선택할 수 있다. 뭘로 선택할 수 있냐? 기계좌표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기계좌표. 기계좌표를 가지고 내가 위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이게 어디 있냐면요. 어디 있냐면 여기 엠디아이 가셔서 여기 세팅, 엠디아이 여기 오프셋 세팅 화면 있잖아요. 여기 여기 가시게 되면은 아, 어, 잠깐만요. 화면에 좀 이해하면서 여기 자 엠디아이 offset 방향키 누르시게 되면 워크 화면 뜨죠. 워크, 워크의 세팅 요 영역이 있어요. 요 영역이 요 영역이 이제 쭉 찾아보게 되면 그, 그 파라메타, 그러니까 지 이십팔, 그러니까 지 삼십이죠. 지 삼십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창이. 그래서 지금 얘도 지금 가능한데 잠깐만요. 이것도 오랜만에 하려니까 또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어, 여기는 안 넘어가네요. 원래 넘어가 줘야 되는데. 하여튼 여기서 이제 그 세팅 화면에서 찾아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하지는 않고요. 참고로 이제 에이에스 직원을 불러서 해달라면 돼요. 문제는 그 위치는 여러분들이 결정해 주셔야 돼요. 위치. 그러니까 뭔 말이냐? 자, 지금 현재 내가 깎고자 하는 공, 이게 재료가 있죠? 얘를 이제 원점을 잡아요. 우선 원점을 잡고 작업을 다 진행해요. 그 다음에 이제 원점 복귀를 시킬 거야. 근데 기계 원점 복귀는 싫어. 그러면은 내가 어느 적당한 위치에다가 그 원점을 이제 잡아줘야 되는데, 그거는 본인이 수동으로, 수동으로요, 어, 그 위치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우선 여기 보시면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공구를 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빠지죠? 이렇게 쭉. 이거 제가 수동으로 빼는 거예요, 지금. 적당한 거리를 띄워가지고, 적당한 거리를 띄어서 이게 공구와 재료가 부딪히지 않을 정도의 위치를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 조구 모드를 눌러주시고, 조구 눌러주고 뒤로 뺄 수가 있어요. 적당한 위치로. 그러면 아, 여기를 나는 기계 원점 복귀로 잡아야겠다. 제이 원점 복귀. 그렇게 해서 우선 간격을 조절해 주시고, 그게 다 됐으면 이제 우선 여러분들이 뭘 아셔야 되냐? 요 현재 위치에 해당하는 기계좌표. 얘를 기억하셔야 돼요. 요걸 메모해 놓습니다. 현재 위치에 대한 기계좌표 값을. 그리고 에이에스 직원이 혹시 오게 되면, 아니면 전화상으로 위치를 알려주게 되면 그 파라미터 창에 가셔가지고 이 값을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위치가 이제 지 삼십 기계 원점 복귀가 되는 거예요. 방식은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만 알고 있으면 돼. 적당한 위치 떨어진 거리에 요 값을 기억해 뒀다가 에이에스 직원이 오게 되면 그 사람한테 나는 현재 기계좌표 요 위치값 이제 원점을 잡겠다. 제이 원점 복귀를 잡겠다. 그러면 에이에스 직원이 알아서 해줍니다. 그 이후부터. 그렇게 해서 설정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제 지 삼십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참고하시고. 근데 지금 우리는 지 삼십을 쓰게 되면 헷갈리기 때문에 이건 생략하고요. 지 이십팔로 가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다 됐으면 이제 갑니다. 지 오십 에스는 이천. 그 다음에 주속 일정 제어. 시계 방향. 자, 시작점 위치 잡아줍니다. 우선 소재가요, 칠십이네요. 칠십이면은 칠십오짜리로, 어, 소재를, 어, 사야겠고요. 그러면 안전거리 칠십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떨어진 양 이 밀리미터. 그리고 지 칠십일, U값, R값, 절삭유 키시고요. 그 다음 지 칠십일, P값, Q값, U값, W값, 그 다음에 F값 들어갑니다. 그리고 엔 십 번, 지 사십이, 지 공구, 엑스 마이너스 이 점, Z 이 점을 집어넣는데요. 우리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이 여기를 이제 다르게 집어넣었어요. 값을요. 뭐 다르게 값을 집어넣어도 프로그램 돌아가는데 이상은 없어요, 사실. 뭐 이걸 작게 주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요. 이 Z라는 거는 안전거리를 뜻하는 거, 안전거리. 제가 첫 시간에 뭐 초반에 설명드렸죠. 안전거리라고. 그래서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개념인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세팅 실력이라든지 기타 뭐 프로그램 제어하는 수준이 뭐 경력직, 그러니까 훌륭하다면 이 값을 최대한 줄이는 게 맞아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영 점 일을 줄 정도면은요, 굳이 여기도 영, 이 밀리미터 줄 필요가 없어요. 똑같이 영 점 일로 가시면 돼요. 똑같이 가시면 됩니다. 어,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안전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세팅 실력이 우수하다 그러면은 최대한 짧게 주세요. 그러면 시간 단축이 돼요. 근데 본인의 세팅이 아직 미숙하고 들이박을 수 있는 여건이 있다 그러면 최대한 안전거리를 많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다르게 줘도 상관은 없는데 다르게 주게 되면 나중에 뭐 시뮬레이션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대바, 그러니까 떼파 형상, 그러니까 테이퍼 형상처럼 이렇게 나와요. 선이. 그렇게 되는 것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돼요. 어, 이게, 어, 움직임이 약간 테이퍼 형상으로 움직인다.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저는 그래서 그런 게 좀 싫어서 일반적으로 공통적으로 가는 거예요. 뭐 다른 이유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 공일, Z는 영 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점을 잡아주시고요. 자, 도면 보세요. 이제 도면을 보셔야 돼요. 음, 여러분들은 제가 답을 맞춰드리는 거지 제 거를 보고 그냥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여러분들 수준은 이제 프로그램을 짤, 작성할 수 있는 수준이 되셔야 돼요.
자, 우선 모따기 합니다. 씨 일 점 오, 어, 엠 이십이에 씨 일 점 오니까 X는 십구 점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모따기 진행합니다. 이십이에 Z 마이너스 일 점 오. 그래서 일 차 수직 모따기 해주시고, 그 다음 수평 갑니다. Z는 마이너스. 자, 그 나사부를 지나서 전체 거리가 육십이네, 그죠? 육십에서 알 삼이니까 오십칠까지 가주시면 되겠고요. 오십칠. 그 다음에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자, 얘를 백팔십 도 틀어보면, 그러니까 백팔십 도, 그러니까 대칭으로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 얘는 지공이가 되죠. 시계 방향. 그 다음에 X는 육을 더하니까 이십팔이 될 거고요. Z는 마이너스 육십. 그 다음에 알 삼 또는, 또는 아이 삼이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 그래서 원호를 돌려주고요. 그 다음 지공일 X는 씨 투네요. 어, 삼십만큼 올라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X는 삼십사에 Z 마이너스 육십이까지 갑니다. 이렇게 씨 투 못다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진행합니다. 지공일, Z는 마이너스, 어, 지공일 생략, Z는 마이너스, 다 더하면 육십, 백, 백십, 백십에 사를 빼니까 백육만큼 해주시면 되겠네요. 백육. 그 다음에 이제 원호 돌립니다. 지공이, X는 팔을 더하니까 사십이, Z는 마이너스 백십, 그 다음에 알 사가 되겠네요. 얘도 마찬가지 I는 사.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 지공일, X는요, 씨 삼. 오십사에서 씨 삼이니까 사십팔까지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사십팔까지 이동시켜 주시고. 그 다음 못하게 합니다. X는 오십사에 Z 마이너스 백십삼까지 가주시면 되겠네요. 백십삼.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못다기 끝났죠? 그 다음에 또 직선 가공 들어갑니다. 지공일 Z는 마이너스 백십에서 이십으로 더하니까 백삼십오가 되는데, 거기에서 알 오를 빼주니까 백삼십까지 가주시면 되겠네요. 백삼십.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돌려야겠죠? 지공이 시계 방향 X는 오십사에서 십을 더하니까 육십사, Z는 마이너스 백, 잠깐, 백삼십오가 되나요? 백삼십오. 그 다음에 알 오 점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I는 오가 되겠죠. 둘 중에 하나 선택. 그 다음 지공일. 자, 칠십에서 삼을 빼니까 육십칠까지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육십칠. 육십칠까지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 못다게 합니다. X는 칠십에 Z 마이너스 백삼십육 점 오. 못다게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요. 이제 마지막 Z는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만큼 더 가면 한 백육십만큼 가겠습니다. 한, 원래는 백오십오까지인데요. 한 오 밀리미터 여유있게 백육십만큼 들어가는 걸로 해서 마무리. 그래서 수평 라인까지 끝냅니다. 다 됐죠? 다 됐으면 X는, 음, 엔 이십, X는 칠십구까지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지 사십 빠졌네요. 지 사십, X 칠십구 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시고, 그 다음에, 어, 엠 공구, 지 공구, 엑스 백오십 점, 제트 백오십 점, 엠 공오, 엠 공일 들어갑니다.